오늘은 보험 상품이나 플랜 이런 거 말고 왜 보험 설계사들은 거짓말쟁이 또는 양아치가 되었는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어내는 이야기도 아니기 때문에 실제 사례를 예를 들어볼까 합니다. 설계사는 아침 또는 업무 중에 보험의 변동사항을 이러한 전단지 형식의 문자를 받게 됩니다. 내용을 요약해보면 다른 회사는 유사암이 천만 원인데 우리 회사는 이천만 원까지 보장을 해줄 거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일 일까지 라고 기한을 정해둡니다. 요약해보면 이 회사는 십일 일까지만 유사암을 이천만 원 판매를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분명 다른 회사보다 좋은 보장은 맞기 때문에 상담 중인 고객이나 기존 고객님들에게 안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일 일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업무를 준비하는 설계사에게 또 하나의 문자가 발송이 됩니다. 우리 회사에서 판매되던 유사암 이천만 원을 딱 삼 일 더 연장을 해서 십육 일까지 판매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이미 설계사는 고객님들에게 십일 일까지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변경된 내용은 고객님들도 알 권리가 당연하게 있기 때문에 내용을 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고객님들 머릿속에는 여러 가지 생각이 뒤엉키게 되는데 십육 일이라는 날짜가 다가올수록 정말 마지막이 아닐까라는 생각에 보험을 잘 알아보지 않고 서둘러서 가입을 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우여곡절 끝에 십육 일이 되었습니다. 똑같은 하루를 시작하는 설계사는 또 한 통의 문자를 받게 됩니다. 유사암 이천만 원을 또 이 일간 연장해서 십팔 일까지 판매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설계사는 또 똑같은 내용을 고객님들에게 전달을 해야 하고 이미 가입한 고객들은 이 정보를 어디선가 듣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고객이라면 설계사는 거짓말쟁이 양아치가 되는 겁니다. 괜히 날짜가 정해진 것처럼 협박 아닌 협박을 해서 마음 급하게 만들어 놓고 보험을 가입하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면 고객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사암 이천만 원을 제공을 해주는 이 회사는 고객님 마음에는 보장이 좋은 회사지 거짓말쟁이라는 인식을 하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나랑 상담을 했던 설계사는 세상 나쁜 거짓말쟁이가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시면 연장을 밥 먹듯이 하고 무엇보다 딱 이라는 표현으로 마음을 흔들어 놓은 회사가 양아치인지 아니면 이 정보를 안내하는 설계사가 잘못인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게, 보험을 준비하는 고객님들도 기간 때문에 혼선과 피해가 많아지고 상담하는 설계사를 불신하는 경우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보험 설계사의 거짓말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보험은 상담받을 비용이 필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의 시간과 용기, 이 두 가지가 필요한 겁니다. 따라서 보험 상담이 필요하다면 망설이지 말고 녹색창에 굿밸런스 보험을 검색하셔서 익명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스팸이나 개인정보 그리고 가입 권유 없이 편하게 보험 상담을 진행하실 수 있으며, 만약 카페 상담이 번거롭다면 카카오톡 검색창에 굿밸런스 보험을 검색하셔서 쉽고 빠르게 채팅으로도 보험 상담을 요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시청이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시청 부탁드립니다.